어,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일주일의 가운데 날이죠. 오늘 또 점심 먹고 왕피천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어, 어저께 저녁 여섯 시에 갔더니요, 아, 숭어들이 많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낮에는 더 많이 몰려들었겠죠. 세 시 전후에 더 많이 몰려들었을 것으로, 어, 추정이 됩니다. 날이 어두워 가지고 금방 보였다 금방 사라지고, 또 북동풍이 부는 바람에, 어, 맞바람 비슷하게, 예, 상황이 연출돼 가지고 그 투망이 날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 잡기가 힘들었는데요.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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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 모치 두 마리 하고 잡은 거 이제 방생하고 왔습니다. 오늘은 어, 어제보다 더 날씨가 기온이 떨어졌습니다. 지금 현재 십사 도 정도 보이고 있고요. 기온이 십사 도 보이고 있고, 어, 바닷물 수온이 한 십 도 정도 보입니다. 아, 그러면은, 그리고 해가 안 나고 있습니다. 해가 구름 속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어, 민물과 바닷물의 수온의 차이가 별로 없-, 없습니다. 유의미하게 없습니다. 그래서 투망이 안 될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아, 오늘 그래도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갖고 점심시간에 투망을 할 수 있는 날인데요. 아, 별로 여건이 좋지 않습니다. 오늘 몇 마리 좀 잡아야 될 텐데, 오늘 잡으면은 저녁에 초밥을 좀 해 먹으려고 합니다. 한 세 마리만 잡으면은 한 마리는 집에서 초밥을 해 먹고요. 두 마리는 부모님 데리고 뭐 그러면 딱입니다. 딱인데 뭐 이게 일단은 고기가 와야 돼요. 요즘 경매장에 <coughs> 위판장에 <clears throat> 숭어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재구 형님 많이 잡아가지고 했을 텐데, 팔았을 텐데요. 입찰 갔을 텐데 모르겠어요. 프로들은 입찰 갑니다. 잡아서 입찰에 새벽에 입찰에 응찰을 합니다.
그래서 집에 다 수족관이 다 있습니다. 바닷물 바로 땡겨서 보관하는 수족관이 다 있어요. 프로들은. 새벽에 이제 입찰해야, 입찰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왼쪽 어느 다리 앞 왕, 저 남대천은 갯목이 열린 것 같기도 하고 닫힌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보입니다. 잘 안 보입니다. 열려 있겠죠. 열려 있을 걸로 어, 예측, 예측이 됩니다. 그리고 염전해변 캠핑장에는 어, 한 팀, 두 팀, 세 팀, 네 팀, 다섯 팀, 다섯 팀이 와 있네요. 자, 염전해변 왕피천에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도 없겠죠. 날씨가 쌀쌀해서 투망이 안 될 걸로 어, 생각이 됩니다. 아, 다행히 사단은 넣었고요. 가끔씩 사단 넣는 걸 깜빡하죠. 와, 저기 앞에다 대놨네, 구루마를. 많이 길게 떨어지는데요. 이게 어디서 떨어지지, 민물이? 파도는 한 일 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아, 이게 물이 내려가는 건가? 자, 오늘 투망이 안 되겠습니다. 투망이 안 될 것 같아요. 물이 안 내려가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요 앞에 떨어지네. 요 앞에서 떨어집니다.
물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일단은 좀 내려가지 말고 좀 지켜보겠습니다. 자, 내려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람은 남풍을 불고 있습니다. 야, 남풍을 불고 있는데요. 어, 저기 물오리 두 마리 있고요. 뛰는 숭어는 없습니다. 먼바다에 뛰는 숭어는 보이지 않습니다. 아, 오늘 어렵네요. 저기 물오리 또 한 마리 있고, 저기 졸복 같은 게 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졸복 좀 의심스럽고요. 아, 그런데 일단은 눈에 보이는 물고기가 한, 한 마리도 없습니다. 그림자도 안 보여요. 야, 뭐 그림자라도 보여야 되는데. 와, 날씨가 엄청 추워요. 지금 바람도 차고 그렇습니다. 아, 뭐 분위기는 좋은데요. 아, 해가 나야 되는데, 아, 해가 안 나가지고요.
이 차 안에서 이게 봐야 되는데, 어, 추워가지고. 아, 미역. 미역이 보입니다. 이제 파도 치면 이제 미역이 또 내려오죠. 뿌리채 뽑혀가지고 내려옵니다. 근데 이제 미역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아, 숭어들이 이렇게 쫙 와줘야 되는데, 야, 모치라도 몇 마리 보여, 보이던가, 아니면 방어라도 보이던가, 그런 식이 돼야 되는데요. 눈만 나쁘고, 어, 발견이 잘 안 됩니다. 아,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 아, 저기, 저기 뭐지? 야, 어떻게 한 마리도 안 보이나? 자, 지금 현재 물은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요 앞에서 이쪽으로 해서 내려가던데요. 아, 지금까지 한 십 분 정도 지켜봤습니다. 한 마리도 보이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왕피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아, 왕피천에는, 왕피천에는 뭐 고기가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은어다리 남대천을 한번 돌리고, 어, 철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은어다리 남대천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물이 남쪽으로 흘러내립니다. 은어다리 남대천이, 아, 북쪽으로 흐르죠. 북쪽으로. 어, 왕피천하고 똑같은 방향으로 흘러내려갑니다. 하하, 이 차가 어떻게 되는가? 됐다. 자, 가보겠습니다. 이에스피 경, 경보음이죠. 아, 이거 포장해놨네요. 여기는 엘이디 공사가 한다고 지금 이렇게 통행금지를 시켜놨습니다.
아, 이제 통행이 안 되네. 중간에 뭘 막아 놓은 것 같기도 하고. 자, 내려가겠습니다. 이쪽에 미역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파도가 꽤 치잖아요. 아, 물이 안 내려갑니다. 막, 사실상 막힌 거하고 진배 없습니다. 내려서 확인하겠습니다. 자, 내렸습니다. 어느 다리죠? 지금 민물이 이런 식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사실상 막힌 겁니다. 오늘 저녁이 되면 이게 막힐 것 같아요. 사실상 막힌 겁니다. 어느 다리는 투망이 안 되겠습니다. 자, 어느 다리 남대천에서 투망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